아, 이렇게 왼손은 씨앗을 받는 밭이에요. 어, 오른손은 씨앗을 받- 받아 다른 사람. 그다음에 오른손은 한 하나씩 넘어갑니다. 그 옆에 옆에 옆에로 선생님 저쪽 옆에 저쪽으로 한 칸 넘어가.
아,
가까이 붙으세요. 가까이 선생님 원 가까이.
가만 있어봐.
원 가까이.
여기 여기 있으면
어, 오른손 다 잡았나요?
여기 여기 여기. 아,
네네. 그러면 제가 오늘 우리가 꿈꾼 어떤 씨앗이 있잖아요. 여러 씨앗과 그 사랑을 거기다 듬뿍듬뿍 담아서 믿음과 사랑을 담아서 이제 내 씨앗, 내, 내 마음속에 의도가 명확한 게 좋아요.
음,
그래야 그 일이 일어나거든요.
음,
야, 거기에다가 씨앗을 뿌립니다. 야, 제 씨앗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남의 상대방이 뿌리는 씨앗도 잘 받아주세요. 이렇게 하고, 야, 흙을 덮어요. 흙 덮고 물을 뿌립니다. 야, 씨앗 잘 부탁드립니다. 우리의 소원은 누가 이뤄주냐면 물론 나의 의도와 옆에 사람들.
음,
세상이 이루어지거든요. 옆에 사람들이 신이에요. 저도 신이지만.
음, 음,
그리고 또 내 거 이제 내 저에게 심었던 이 씨앗 잘 받아서 잘 키우겠습니다.
음,
감사합니다.
음,
꼭 잡고 꽃이 피어나겠죠. 씨앗이 이제 심어지고 무럭무럭 자라면 꽃이 피어보겠습니다. 믿으세요. 머리 위로 넘어갈 수 있어요. 넘어갑니다. 넘어갑니다. 어깨로 잘 넘기면 넘어가요. 내릴 수 있어요. 내릴 수 있어요. 그쵸, 그쵸. 네네. 그래서 여기 천골, 우리 뿌리 차크라에 톡톡 살살, 톡톡 씨앗을 잘 자라게 격려해주고 톡톡 심어줍니다.
음.
그리고 함께 우리는 서로 지지하면서 이 우리가 심은 씨앗이 잘 자라나도록 함께 하겠습니다. 야, 그리고 우리는 서서히 각자의 삶으로 멀어지지만 연결되어 있음을 믿으면서 우리의 씨앗을 잘 가꿔 나가겠습니다. 그대의 씨앗도 잘 가꿔 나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